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 오늘은 멀리 왔어요. 구미까지 왔습니다. 경북 구미. 자, 아주머니 다육식물원에 나와 있고요. 자, 여기는 주로 온라인 판매하고 수출만 이렇게 하시는 매장인데, 여기가 소매도 하신다고 해서 달총이가 한번 들려봤습니다. 자, 이쪽에는 조금 국민이들, 군생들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안에 들어가면 어떤 아가들이 수출이 요즘에 되고 있는지 한번 그거 한번 안에 들어가서 촬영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아유, 엄청나죠? 이렇게 철화들. 자, 요거 <laughs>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달총이 손 잘 보세요. 자, 요만합니다. 엄청나게 크죠? 야, 이거 락앤락 대, 대자통, 예, 그거만 해요. 자, <laughs> 이렇게. 와, 이런 것들 전부 다 수출 나가는 아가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코너 리톱스도 종류가 많고요. 창들도 많이 있고요. 지금 조금 이렇게 자리가 빈 곳은 지금 이제 판매가 완료가 되고요. 이제 농장에서 또 물건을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아직 다 못 채워 놓으셨어요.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유, 요것도 얼마 전에 뽑아서, 예, 나갔네요. 야, 역시 또 온라인, 온라인상에서 조금 핫한 매장이기 때문에 달총이가 이렇게 촬영하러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다 이렇게 표지판 꽂아져 있는 것들 다 이제 출고가 된 거예요. 이제 택배를 싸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자, 그리고 코너 리톱스, 자, 희귀종자들 좀 많이 가지고 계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국민이를 보셔야 되니까 달총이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국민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매장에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자, 온라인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자, 온라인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자, 엑스플랜트의 다육 아지트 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심플은 가시 없는 선인장, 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 있는 아가들, 예, 보실 수 있고요. 자, 매장 방문하셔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수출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런 이제 먼로 철화들, 생활하고 같이 있는 철화들, 예. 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뭐 바닐라비스 자연군생들도 있고, 요거 이름 알았는데 달충이 또 까먹었어요. <laughs> 자, 이게. 그리고 요 아이가 자이언트 핑크래요. 자이언트 핑크인데 지금 물이 좀 빠졌네요. 자, 그래도 이쁜 거는 이쁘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국민이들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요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자, 여기 특히 이런 대품들이 조금 많이 눈에 띄네요. 자, 눈에 많이 띄고, 이쪽도 야, 보세요. 이거 사이즈 어마무시한데 이렇게 분 뽀샤시 올라와 가지고 철화하고 생얼하고 같이 있는 먼로들이 그냥 즐비하게 있어요. 자, 예, 중국 분들이 요거 먼로 상당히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딜 가나 수출하는 곳은 먼로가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군생. 자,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여기는 따로 화분을 많이 판매하지는 않으세요. 예, 수출 위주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계시네요. 자, 요 아이는 드랍 올라오는 그 아이 같은데 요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라팔마. 자, 화이트 소울. 자, 요것도 라팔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아우, 콜로라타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가 오데트예요. 지금 물도 많이 빠진 데다가 성장을 하고 있어서 지금 요런데, 요 안에가 아드리안 젤리 뭐 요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오는데 요게 조금 더 까만 빛감으로 쭉 올라와요. 자, 이렇게 요 아이는 레드와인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메치스 오베사 자연, 예, 오베사 군생 이렇게 이렇게 막 올라오는 오베사 군생도 있던데 요거는 조금, 예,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살짝 납작하게 이렇게 올라왔네. 자, 그리고 라울. 야, 이거는 뭐 삽목판에다 이렇게, 이게 삽목판이에요, 여러분들. 아, 사이즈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시죠? 자, 요거 군생들 보세요, 이거. 야, 자, 이런 식으로, 예, 이것저것 이제 종류별로 조금 전반적으로 조금 군생들도 좀 많이 있고요. 단품들도 상당히 많네요. 자, 그리고 블렛 블루 아나. 예, 요게 블렛 블루 아나라는 아이인가 봐요. 자, 이렇게 아이는 또 생소하네요. 그리고 여기 바비로즈도, 예, 이렇게 있고요. 첼로, 첼로도 라인 괜찮네요.
수음이가 형님의 전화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깔리야? 깔리야? 요 아이는 뭘까요? <laughs> 깔리야? 예, 이렇게 써 있는데 역시 수출을 하시니까 좀 이렇게 생소한 것들이 좀 많이 눈에 띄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아리아나. 예. 아, 아드리안, 아드리안 젤리. 어, 아유. 자, 그리고 마디바 프릴 잘 잡혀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거 보세요. 자, 아유, 요것도 그냥, 자, 이렇게 제이드 스타며 이런 것들 종류가 은근히 되게 많아요. 자, 아무래도 대량으로 보유는 안 하고 계셔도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고, 아무래도 수출을 하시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보유를 하셔야 되나 봐요. 그리고 루비 브러쉬도 소인재 금 이런 것들. 자, 이렇게. 아유, 요 뒤에 거는 뭔가요? 이게 랑콤인가요? 이 달샤벳 같기도 하고. 물은 정말 많이 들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단의 여왕 초록색 잎장인데, 어유, 이거 요즘에 귀한데 여기 사장님 많이 갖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여기는 랑콤. 이게 천국의 계단 그건가, 그거 같은데, 천국의 문? 히든 게이트? 예, 그거일 거예요 아마. 여기 신품종 나온 거. 아니면 메듀사, 요 허니핑크 이런 거 있고요. 자, 어유, 이거 두드리 보세요. 이거 앙증맞네요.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요런 맛이 있네요. <laughs> 여기 다야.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 자, 이런 식으로 라우이도 보이고, 요건 도테랑인가요? 아유, 이쁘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홍시.
자, 스노우 샤워. 아, 요 아이 조금 아가아가하긴 한데 요거 묵으면 잎장이 살짝 변이가 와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파랑새 트럼펫 핑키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오시면 복랑, 복랑이 있고요. 문스톤, 아메치스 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아, 이거 파키가 이렇게 조그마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파키피덤 너무 귀여운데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이고, 요거 얼굴, 얼굴 보세요. 요 아이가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왜 이렇게 앙증맞게 귀엽죠, 요거? 자, 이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는데 까뜩 차 있네요, 까뜩. 자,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싹 다 있네요. 자, 한조소 철화? 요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아유. 자, 그리고 미니미니 사이즈들 요렇게 있죠. 자, 이렇게 아가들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여기 뒤에는 빌게이츠. 자, 실루엣 또 보이고요. 쪼만쪼만한 아이들 은근히 많은데 여기 종류가. 야, 이렇게 아가들 빛감은 다 좋습니다. 자, 요것도 실루엣. 요거 새로 나왔던 종자 교배종 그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요 아이가 뭘까요? 아유, 요 아이 정말 이쁘네요. 아유, 아우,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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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여기는 지금 오늘 밖에 온도가 삼십오 도예요. 그러면 요 안에는 어떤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달총이가 힘을 내서 열심히 찍어야 되는데 더워서 조금 빠르게 움직이니까 여러분들 양해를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노마드도 군생으로 삼 두 이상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런 것들 쪼꼬미들 좋아하시는데 구미 살고 계신다 그러시면 한 번들 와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쪽에 이제 편말 다 꽂아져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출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쪽에 거는 못 고-, 못 고르시고, 자, 코너하고 리톱스 종류도 여기 즐비하게 많이 있으니까 자, 여기는 아주머니 다육식물원입니다. 달총이가 상세 주소랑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예, 이쁜 아가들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달총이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